치우치지 아니하고 오직 말씀으로만 인도하게 해 주옵소서. 그리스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성령님에 관한 얘기입니다. 할렐루야. 저는 이제 오랫동안 목회하면서도 성경 그 강해만 쭉 해온 목사인데, 예, 언어 설교로 이제 저는 지금 어디서 초청을 하면 거의 다 언어 설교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두 번 다시 안 해요. 그래서 녹화해서 일단 촬영이 한번 나가잖아요. 그럼 다른 데서 안 해요. 그러니까 계속 다른 거죠. 다른 것이니까 들을 기회가 없는 것이고, 그리고 이제 어느 교회 초청해서 가면 사실 1년 제가 1년에 100번 나갈 집회, 우리 저분 저 찬양해 주신 목사님도 계시지만은 매주 한 번씩은 나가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하고 한두 번씩 꼭 나가거든요. 그래서 개수로 해보면은 한 100여 편 쭉 나갑니다. 그런데 촬영을 안 해, 아직도 촬영 안 해주시는 교회들이 많아요. 촬영한 거는 안 해요. 근데 이거 오늘 무슨 말씀이냐면은 처음 들어보는 얘기니까 사람들은 간혹가다 예, 다른 데도 하고 어쨌든 간에 오늘 얘기는 창세기 1장 2절에 처음으로 성령님이 나와요. 성령님이 나오는데 그 성령님의 역사가 그때는 성령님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후에 우주를 품고 계시다고 하는 개념이죠. 우주를 품고 계시다고 하는 거, 메르하페트 그랬습니다. 온전히 우주를 품고 계시는 분이 성령입니다. 또 우리 사도행전 1장 8절에 보면은 오직 성령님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그분이 어떻게 한대요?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라. 아, 성령님이 하시는 일은 하나님 말씀, 하나님을 증거하는 일을 하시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이고, 창세기 7장 8장 계속 나와요. 창세기에서도 창세기 뭐죠? 노아 홍수 때, 노아 홍수 때도 성령님이 그 물을 온 지구를 덮었던 그 물을 흘러나가게 한 거. 그리고 출애굽기에 나오는 홍해를 가를 때 홍해도 성령님이 가르셨다고요. 성령님이. 근데 번역 성경으로 보면은 그걸 잘 이해할 수가 없는 거예요. 성령님이 하시는 일은 어마어마하게 광대하고 온 우주를 품고 계시면서 또 하시는 모든 두 번째로 큰 일이 노아 방주 때 그때 물을 성령님이 밀어내신 거. 그 다음에 좀 조금 소규모로 하는 것이 출애굽 때 홍해 갈라지는 거. 홍해 가르시는 그 일 하실 때도 우리가 보면 어마어마하게 큰 일 같잖아요. 그런데 노아 홍수 때 그 하나님의 역사하고는 비교할 수가 없는 것이고, 노아 홍수 때 그 정도는 창세기 1장 2절에 처음 나오는 그 성령님의 역사, 그 성령님의 역사하고는 비교가 안 될 만큼 성령님의 역사가 큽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성령님이 하시는 일이 아주 귀하기 때문에 요한계시록에서 보니까 오늘은 이제 요한계시록 2장 29절인데 또 토시 하나도 안 틀리고 점 하나도 이게 모음 하나도 틀리지 않고 3장 6절에도 같이 나오고 3장 13절에도 똑같은 거예요. 뭐 하나 그대로 그대로 복사판. 그리고 22절에 3장 22절에 똑같은 말이 나옵니다. 그래서 맨 우측 상단에 보면 계시하고 2장 9절 29절 써 있는 것이 카존 그랬습니다. 이게 계시라 그 말이거든요. 계시. 근데 번역 안 한 부분은 그 무번역 써 있죠. 미라고 하는 거 번역을 안 했어요. 이건 누구든지 그래, 그 말이죠. 누구든지 우리 말하고 순서가 다르기 때문에 이 번호대로 해야 맞는 것이죠. 히브리어는 원래 그렇게 읽어요. 그 사람들은 이렇게 읽어야 좌측으로 좌측으로 이렇게 읽어야 이해가 가. 근데 우리가 봤을 때는 그 말이 엉키는 것 같잖아요. 그런데 이게 맞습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1번 귀 있는, 이제 2번으로 귀 있는 자는 그랬습니다. 그래서 쭉 내려와서 맨 아래쪽 4번에 보니까 성령이 그래서 성령이. 그 다음에 그 좌측에서 맨 좌측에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6번 바로 위에 이제 가운데 들을지어다 쉐마 그죠? 이제 이세마 그랬어요. 이세마, 이세마 들을지어다 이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번역이 된 것이죠. 그럼 골격은 지나갔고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귀 청취하다, 뭐 듣다 그런 의미를 갖고 있어요. 근데 이것도 귀고 이것도 귀고 양쪽 귀인데 귀를 쌍 양쪽 귀를 다 말할 때는 오조나임 그래요. 오조나임. 근데 귀 있는 하면 로 그랬습니다. 로. 우리 한글하고 다른 어느 나라 언어로보다도 한글하고 딱딱 맞아 떨어지기 때문에 로. 앞에 있는 오자 같은 건 리을이고 왼쪽에 작대기 하나 있고 점이 위에 붙어 있죠. 그러면 오가 되거든요. 로야, 로, 로, 로. 그러면은 이거는 그에게 뭐뭘 위하여 그렇게 됩니다. 근데 그리고 그 다음에 3번에 보니까 아세르 그랬습니다. 아세르 그러면 이건 뭐뭐한 그런데 뭐뭐한 사람이나 뭐뭐한 것 할 때 말하는 것이죠. 아세르 그럽니다. 그러니까 뭐 귀 있는 자, 귀가 있는 모든 자는 그 말이죠. 그 다음에 4번에 와서 성령님이 창세기 1장 2절에 처음 나오는 성령입니다. 그는 신이 하나님의 신이 수면에 운행하셨다고 번역을 해버린 거예요. 근데 하나님 신이 아니라 루아흐라고 하면은 성령입니다. 성령님이 우주를 품고 계셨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근데 하나님의 신이 돛담배처럼 마을버스처럼 운행하시는 게 아니에요. 운행하시는 게 아니고 우주를 품고 계셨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 영이 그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귀 있는 자는 그 영이, 그 성령님이 하는 거, 그 성령님이 누구에게 하는 말씀이죠? 맨 좌측에 5번에 교회들에게, 그러면 나크힐롯 그랬습니다. 나크힐롯 그러면 모든 회중들에게, 모든 집회들에게, 모든 무리들에게, 모든 모임들에게 하는 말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모이는 모든 모임을 말하는 모임이 교회죠. 교회. 교회라고 하는 거가 교회들에게 이렇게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교회 하시는 말씀을 나온다. 오메르 6번에 보니까 오메르 그랬습니다. 오메르. 오메르는 이제 좌측에 해설이 있죠. 아람어라고 써있죠. 히브리어에는 거의 아람어가 많이 섞여 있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면서 십자가에서 하시는 말씀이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이건 히브리어의 아람어예요. 아람어거든요. 예수님이 아람어를 많이 사용하셨어요. 왜냐하면 아람족이기 때문에, 아람에서 오신 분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아람어를 섞어서 말을 하고, 유태인들이 아람어를 섞어서 얘기를 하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히브리어하고 아람어 다른 줄 아는데 그 사람도 원래 아람 사람들이거든요. 아람 민족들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아마르, 그러니까 아람어의 아마르가 어근이라 이거죠. 아마르. 그러니까 말하는, 명하는, 요청하는 그런 거죠. 그러니까 의미는 유사하다고 써놨습니다. 유사하다. 그래서 하시는 말씀은 교회들에게, 우리 교회라고 하는 내가 교회잖아요. 그죠? 하나님을 믿는 모든 두 명만 모이면 모임이거든요. 모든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 건물이 교회는 아니에요. 건물이 아무리 커도 믿는 사람들이 모임이 아니라면 그 교회라고 볼 수가 없는 거죠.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그래서 7번으로 갑니다. 7번. 세마, 세마, 세마 그렇죠. 이제 어근이 이제 세마 그랬습니다. 이것도 아람어예요. 아람어. 아람어에서 듣다. 듣다라고 하는 것이 들으라 하면 무슨 말이냐. 군대에서 열중쉬어 차렷. 들었죠. 차렷 안 해. 열중쉬어 하는데 차렷하고 있어. 그럼 말 듣는 거야, 안 듣는 거예요? 앉아 하면 앉아야 되는데 안 앉아. 앉아있다 서 그러면 안 서. 그러니까 그게 듣는 게 아니에요. 들었다고 하나님 말씀대로 따라야지 듣는 것이거든요. 그분을 순종해야 듣는 것이죠. 그래서 오메르, 말하는, 명하는, 요청하는 그런 말이죠. 이게 저기 그 말을 들을지어다. 아람어에서 듣다, 순종하다. 예, 그 소리를 듣는 것도 물론 이제 듣는 거예요. 그러지 않으면 그 소식이라든지 소문이라든지 어떤 연설, 명성 이런 모든 것들을 들을 수 있는 거죠. 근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말 듣다 그 말은 귀로 들었다 안 들었다 그 말이 아니에요. 귀로 음성 들었다 그러면 그거 듣는 거죠. 그래서 그 음성대로 충성을 했는가, 하나님 주신 말씀대로 내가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따랐는가, 그것이 듣는 것이거든요. 근데 보통 사람들 보면은 그 들음이하고 들었다 이 개념을 잘못 이해를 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이건 자세히 하려면 1시간짜리도 되고 한 학기도 할 수가 있고 그런 얘기인데 이제 이렇게 순서를 기다리고 있는 이런 상황 속에서는 내가 요 정도만 마치겠습니다. 그렇지만 요 개념을 알고 찾아보면 돼요. 이제 이 강의하는 내용들을 쭉 찾아보면은 히브리어를 읽을 줄 알게 되고, 히브리, 그러니까 자기는 말씀에서 벗어났으면서도 벗어난지 모르고 하는 거예요. 성경에 없는 얘기를 막 떠들게 힘있게 하는데 원어로 비춰봤을 때는 벙터리인 거예요.
야,
그리고 그것이 모이고 모이면 그 이단인 거죠. 성경에 안 나오는 말을 자기가 확신을 가지고서 막 사람들에게, 다른 사람들한테 염색을 시키고 그러면 절대 안 되는 것입니다. 완전히 원어에서 나오는 그 뜻 그대로 전해야지, 자기 생각 속에 나온 말, 성경이 이렇게 했다 그렇게 해가지고 자기가 말하면 자기만 혼자 깨달았어? 그러면 이단인 거예요.
야.
됐습니다. 돌아가신 아버지, 짧은 시간 동안에 우리에게 자극을 주셨으면 우리 영혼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더 바로 올바로 가게 해 주시옵소서. 그리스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